아, 지금 고객님은 집에서 이렇게 셀프 매직을 하시다가 이게 어 약간 손상이 좀 심하게 되신 고객님이세요. 곱슬도 있으시고 펌으로 인한 그 약간 손상도 있으신 상태에서 이제 셀프 매직을 어제 하셨다고 합니다. 시크릿 M과 D로 매직 세팅 시술할 예정입니다. 뿌리 부분에는 시크릿 M, 손상이 심한 끝부분에 시크릿 D 도포했습니다. 결정리 개념보다는 이제 이번에는 곱슬기가 있으신 고객님이셔서 네, 매직을 깔끔하게 그냥 어, 백사십 도, 백칠십 도로 깔끔하게 매직 작업을 다 한 후입니다. 그래서 이제 끝에 이제 S컬 정도로 세팅을 예, 말아 보겠습니다. 로드 이십사 호 winding 백사십 도 칠 분, 백육십 도 칠 분 진행 중입니다. 네, 열처리가 모두 끝나고 로드 아웃을 한 상태입니다. 이제 샴푸실에 가서 이제 어, 과수 누워서 칠 분 볼 예정입니다. 모두 샴푸 끝나셨고요. 어, 이십사 밀리미터 그 클 사이즈만큼 아주 어, 컬이 탄력 있게 그리고 머릿결도 부드럽게 아주 잘 나왔습니다. 아주 잘 됐습니다.